예, 저번에는 이온까지 얘기했어요. 오늘은 음, 주기율표에 있어서 제가 족, 이걸 족이라고 했죠? 족. 족에 대한 성질을 알 거예요. 오늘 얘기를 할 거예요. 특히 일족 같은 경우는 우리는 알칼리 금속이라고 했습니다. 어, 제가 글씨를 좀 더 정자로 쓰면 좋겠는데 사실 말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써주시기 바랍니다. 얘를 대표적으로 칠족 할로겐 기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봅시다. 얘는 알칼리 금속이고 얘는 기체야. 얘는 비활성 기체라고 했죠. 그래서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반응 안 하기 때문에 뭐 헬륨 잘 아시죠? 원소에 대한 설명, 마시면 뭐 소리 변하고 왜 그게 소리, 소리 변하는지는 아시죠? 그 부분은 지금 이거 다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이야기합시다. 네온, 아르곤, 뭐 네온 사인 얘기 들어봤죠? 뭐 아르곤 얘기 다 들어봤을 겁니다. 그런 부분 빼고 제가 수업 시간에는 뭐 소 시리즈를 해가지고 뭐 탄소, 소가 탔다, 검정색, 뭐 그런 식으로 얘기했었죠. 뭐 질소, 뭐, 뭐 지는 소, 아 예, 뭐 산소, 뭐 그런 얘기 했는데 그런 얘기는 여러분 수업 시간에 제가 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음, 오늘은 이제 성질만 가지고 얘기합시다. 알칼리 금속, 일단 수소는 예외입니다. 자, 알칼리 금속은 가장 바깥쪽에 전자가 몇 개죠? 네, 한 개죠. 얘는 받는 성질이었어요? 주는 성질이었어요? 예, 전자를 주는 성질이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빠르게. 얘네들은 색깔이 전부 다, 예, 색깔이 전부 다 은백색입니다. 은백색. 그래서, 어, 이 전부 다 색깔이 같기 때문에 이 은백색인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필요한 반응. 예, 여러분들은 원소를 바-, 알기 위해서 반응시킨 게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중학교 때 됐던. 첫 번째가 침전 반응, 두 번째가 불꽃 반응. 이 두 가지를 알면 양이온, 음이온을 다 알아요. 자, 전자를 주는 얘네들은 양이온입니다. 일단 양이온. 전부 다 은백색입니다. 은백색이니까 어떻게 할까요? 알아보기 위해서는 불꽃 반응을 하는 거죠. 불꽃 반응. 제가 다섯 가지 쓰는데, 자, 이제, 어, 정확한 색깔은 명시하지 않겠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빨간색, 파, 빨노보, 빨파, 파란색입니다. 빨노보, 팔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같은 빨간색일 때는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스펙트럼을 사용합니다. 혹시 선 스펙트럼에 대해서 아시죠? 분광기, 예, 분광기. 이 빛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얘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황색, 뭐 구리는 뭐 청록색. 예. 구리 같은 경우는 희한하게요, 불꽃 반응도 청록색이고, 어, 어, 물의 수용액, 수용액도 청록색입니다. 대신 석출되면 붉은색입니다. 좀 알아두세요. 이 부분 좀 알아두세요. 예, 가끔 시험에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은백색이고 양이온이고 불꽃 반응이고, 지금 저번 시간에 얘기했는데 나트륨 같은 경우 물에 두면 잘 반응하죠. 자, 산화의 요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산화의 요인, 크게 산화. 자, 산화가 뭐죠? 분명히 얘기했는데 산화. 어, 풀어 씁시다. 풀어. 산화. 산소와 만나서 화학적 결합을 하는 겁니다. 화학적 결합은 성질이 변하는 것이 화학적 결합입니다. 성질이 변해야 됩니다. 산소와 만났다 해서 어, 못과 산소 그냥 부딪히는데 그냥 지나가면 산화가 아닙니다. 못은 목이, 아니, 녹이은 못, 이것은 산화입니다. 그래서 산화, 어, 화학적 변화하는 것을 보통 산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 산화를 막기 위해서 산화의 요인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가 산소, 두 번째는 전자. 그래서 산소와 전자를 다 막기 위해서는 어디에 보관하는 게 좋겠죠? 공기도 막고 물도 막고. 예, 그래서 기름, 뭐 기름, 여러분이 알고 있는 뭐 기름 성분, 뭐 등유나 그런 속에 보관하면 되겠죠. 예, 등유에 보관해도 되고, 뭐 액체 파라핀, 예, 이런 속에 보관하기도 합니다. 보통 등유에 많이 보관해요. 나트륨 그렇게 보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무릅니다. 무르다는 뜻은 어떻게? 칼로 잘랐을 때 아주 잘 잘라져요. 나트륨 같은 경우는 손톱으로 띄면 떨어질 정도입니다. 예, 한번 나중에 기회 되면 제가 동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칼리 금속은요, 일단 이쪽만 해놓으면 이쪽은 그 반대쪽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제 은백색이죠? 얘는 색깔이 다 있습니다. 예? 어, 쟤는 양이온이죠? 어우, 제 이쪽이, 예, 쟤는 양이온이죠? 이쪽은 음이온이겠죠, 당연히. 쟤는 불꽃 반응이죠? 얘는 침전 반응이다. 저쪽은 기름에 보관하고, 이쪽은 적갈색병에 보관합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어, 좀 적을 수 있으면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정도. 아, 저건 불꽃 반응하죠. 이쪽은 침전 반응합니다. 그래서 알칼리 금속을 아시고 할로겐 기체를, 어, 유추해 해놓은 게 좀 빠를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 녹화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다 지났는데, 음, 화학원에서 나중에 원자 크기, 힘, 뭐 껍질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건 나중에 합시다. 그 나오면서 원, 이 단원에, 이 단원에 보면 원소에 대한 설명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다시 하도록 하고요. 이 정도 하고 제 수업을 할 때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이 챕터를 다시 한번 동영상 보고 기초 닦으신 다음에 합시다. 예, 그렇게 하는 게 낫겠죠. 예, 오늘 수업은 아 참, 이건 무엇일까요? 이것은 예, 이것은 이것을 주기라고 합니다. 주기. 주기는 껍질을 얘기해요. 네, 나중에 이게 상당히 중요해지는데, 자, 그럼 뭐죠? 삼 주기 삼 족은 누구일까요? 삼 주기 삼 족, 일 주기, 이 주기, 삼 주기, 일 족, 이 족, 삼 족, 삼 족은 알루미늄이 되겠죠? 네. 뭐 사 주기 이 족, 예. 일 주기, 이 주기, 삼 주기, 사 주기, 이 족. 뭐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만 아시고, 어, 지금 지, 쉬는 시간이기 때문에, 예, 애들이 좀 시끄럽네요. 그래서 녹화하는데 방해, 방해될 것 같기 때문에 다음에 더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